하나, 둘, 셋. 그리고 밀었을 때 후. 자, 이때 호흡법을 제가 말씀드리면 푸쉬업 같은 가슴 운동은 밀었을 때 가슴의 힘이 수축이 딱 되면서 호흡을 뱉어주시는 거예요. 등으로 받아주시면서 가슴의 이완성 수축을 하고 이때는 공기를 마셔주고 밀기 직전에 호흡을 가다 놓고 민 다음에 호흡을 뱉어주시면 됩니다. 이때 긴장감을 계속 유지를 하셔야 돼요. 목이 짧아지지 않게 낮춰주시고 골반이 지금 다 뒤로 빠졌죠. 다시 후방경사를 통해서 몸을 약간 둥글게 말아주신 거예요. 골반도 말아주고 등도 말아주신 상태에서 등에 힘을 주고 천천히 하나, 둘, 셋 내려갔다가 배에다 힘 딱 주고 하나, 둘, 후. 두 개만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푸시업을 가르칠 때 등이 모여지는지를 확인하고 광배근의 힘이 제대로 들어가고 있는지를 체크하거든요. 등에 힘 주면서 후. 됐어요. 잘하셨어요. 계속 제가 등을 체크하는 이유는 등은 가슴이랑 연결돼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내려갈 때 등에 힘을 주지 못하면 가슴에도 자극을 줄 수가 없어요. 등을 전인항을 통해서 앞쪽 광배근을 계속 쓰면서 밀어주시는 동작에 가슴이 모아지는 느낌이 받으실 수가 있어요. 모양적으로 보시더라도 밀었을 때 확실하게 가슴이 올라오는 느낌 받죠. 근데 등이 풀려버리면 가슴의 움직임이 없어요. 큰 가슴 근육이 이쪽 이두근 구에 붙어 있기 때문에 팔 각도가 벌어지고 밀 때마다 가슴이 움직이는 구조입니다. 운동 동작을 할 때 이 푸시업을 통해서 이 팔의 각도 사십오 도 각도에서 내리고 미는 동작에 가슴에 자극을 주실 수가 있는 겁니다.